영광 드리게 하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모두 마음을 거두어서 기원 드리겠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. 살아계신 하나님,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셔서 우리에게 산소망으로 오늘도 주님께 영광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성남시 기독교연합회의 연합예배로 부활의 영광을 아버지 앞 올려드리오니 이 자리에 임재하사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옵고 이제도 구원을 알지 못하며 생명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구원을 선포하며 생명이 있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연합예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찬양 백육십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.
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. 남북 공동, 남북교회 공동 기도문 김덕남 목사.